거기 밑줄 치고 문제 풀어줄게. 봐봐. 삼각형 높이 구하는 식 일 번 모두 예각인 경우 H는 탄젠트 X 플러스 탄젠트 Y분의 A 밑줄. 우리 이거 그때 외우는 거 시험 봤었지, 그지?
네.
그다음 한각이 둔각인 경우, 둔각 삼각형일 때는 높이 구하는 식 탄젠트 X 빼기 탄젠트 Y분의 A. 그다음 그 밑에 삼각형의 넓이 각 B가 예각인 경우 S는 S는 넓이 얘기하는 거야, 그지? 이분의 일 에이씨 사인 B. 그다음 각 B가 둔각인 경우 S는 이분의 일 에이씨 사인 백팔십 마이너스 B. 그다음 그 밑에 사각형 평행사변형은 이분의 일 안 들어가지? 그지? 그래서 에이비 사인 B 밑줄 치고, 근데 만약에 사각형인데 평행사변형도 아니고 대각선의 길이가 나와 있어. 그럼 이분의 일 해야 돼, 그지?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X. 까먹은 사람 다시 외우시고요. 넘겨봐. 넘겨서 삼십일 쪽에 백팔십일이랑 백팔십오 풀어줄 건데 봐봐. 백팔십일부터 A 지점에서 올려다본 각의 크기가 육십 도, 그 다음에 영재와 건물 사이의 거리가 십 미터, 눈높이는 일 점 오 미터, 그럼 건물의 높이 에이에이치를 구하세요 라고 했어. 그러니까 지금 이, 이, 이만큼의 길이가 건물의 높이야? 여기 길이 구하라는 거야? 그지? 그럼 지금 여기 사람이 이렇게 서 있고, 사람 서 있고, 여기 육십 도, 구십 도, 삼십 도인 사-, 삼각형이 있는데 지금 이 길이가 십 미터인 거야. 그지? 여기 십 미터면은 여기 길이 어떻게 구해? 여기 길이.
일 대 이 대 삼.
음. 일 대 이 대 루트 삼 해도 되고, 아니면 얘들아, 자, 앞에 봐. 자, 탄젠트 육십이. 그럼 십분의 여기 길이일 거 아니야? 그지? 여기를 x라고 놓을게. 음. 탄젠트 육십이. 얘가 루트 삼이지? 얘가 십분의 x. 그래서 x는 뭐야?
십 루트 삼.
음. 십 루트 삼. 그지? 그럼 여기 십 루트 삼이고 여기가 일 점 오니까 건물의 높이는 일 점 오 더하기 십 루트 삼 이렇게 해야 돼. 그지?
순서는 바꿔도 돼요?
일 점 오 더하기 십 루트 삼 그대로 쓰시면 돼요.
순서는 바꿔도 되는 건가요?
어, 그럼 상관없지. 그 다음에 백팔십오 번에 백팔십오 번에 삼각형, 예각 삼각형 나와 있고 에이씨의 길이를 구하시오라고 했어. 여기 십 센티미터, 육십 도, 여기 십이 센티미터. 그래서 에이씨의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 요, 요런 문제는 자, 이렇게 보조선 필요해.
보조선? 보조선을 어떻게 그려야지 내가 어 여기 삼십, 육십, 구십 도인 삼각형이 나올까? 그걸 생각하는 거야. 그지? 보조선 그렸어. 그러면은 자, 여기가 십 센티미터잖아. 그러면은 이 길이가 뭘까?
오요.
오겠지, 그치? 얘 만약에 일 대 이 대 루트 삼 이걸로 하면 일 대 이니까 여기 오. 그치? 그럼 이 길이는?
오 루트 사.
음, 일 대 루트 삼, 오 루트 삼. 그 다음 여기는 칠 센티미터. 그치? 전체가 십이 센티미터니까 오, 칠 센티미터. 그럼 피타 쓰면 여기 길이 나오는 거야. 얘, 얘를 일 대 이 대 루트 삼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지? 그지? 얘는 피타 써야 돼. 각도가 안 나와 있는 삼각형은. 답 구해, 구해서 쓰세요. 우현아, 똑바로 앉아. 똑바로 앉아서 이거 계산해. 그럼 넘겨서 삼십이 쪽에는 거기 백구십삼 번부터는 삼각형의 높이 구하는 식 이용해서 문제 푸는 거야. 그래서 항상 문제 풀 때 어, 모르겠어. 잘. 그럼 그 위에 유형에 공식이 써 있잖아. 그걸 한번 읽어보고 풀어. 잘 모르겠으면. 응, 그래서 거기는 쉬워서 안 해줄 거고 이백삼 번 하나 풀어줄게. 봐봐. 높이 구하는 건 너희가 해봐. 이백삼 번은 넓이 구하는 건데 봐봐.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여기 팔, 십이, 사십오 도 써있는데 여기 무게중심 G야. 무게중심은, 무게중심은 삼각형의, 쓸게. 삼각형의 여기 중선, 중선, 중선 해가지고 세 중선의 교점이 무게중심이라서 요거 한 개의 넓이가 무게중심일 때 요 한 개의 넓이는 에이비씨의 육분의 일이거든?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됐어 지금. 그치? 요 넓이야. 그러면은 얘는 에이비씨의 몇 분의 일일까?
삼분의 일.
어, 삼분의 일이 되는 거거든? 에이비씨의 삼분의 일이 에이비씨야. 그럼, 그럼 에이비씨 넓이를 구합니다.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팔 곱하기 십이 곱하기 사인 사십오지.
네.
그치? 이분의 루트 이. 이게 에이비씨 넓이. 여기다가 그럼 삼분의 일 곱하면 되는 거야. 그치? 계산해서 답 써.
그다음 넘겨서 이백칠 번 해줄게. 봐봐. 이백칠 번 에이비씨 직각삼각형이고 여기 삼십 도, 그 다음에 정사각형 한 변이 팔 센티미터라고 나왔어. 그치? 그래서 에이비디의 넓이를 구하시오. 이렇게 돼서 이 삼각형의 넓이 구하시오라고 했어. 그치? 그러면은 얘는 여기 변의 길이 알아야 돼. 일단 이거 여기, 여기도 팔 센티미터니까 그치? 비씨도 팔이란 말이야. 그럼 여기 지금 어 육십, 삼십, 구십 도의 삼각형이니까 여기 이 길이가 팔이면 이 길이는 몇이야? 에이비의 길이 몇일까?
사요.
그치?
사요.
사. 이거 일 대 이니까 여기 사. 그 다음에 에이씨는 사 루트 삼 이라고 할 수 있는 거고, 그럼 얘 지금 에이비디 넓이 구하라고 했는데 얘 둔각삼각형이잖아.
사 루트 삼.
그지? 어떻게 구해?
백팔십 빼기 구십사.
마이너스 해서
음. 일단 이분의 일 곱하기, 그지? 사 곱, 음, 팔 곱하기 사 곱하기 사인 몇 해야 될까?
팔 곱하기 사 곱하기 삼십이요.
음, 여기가 몇 도일까? 이만큼이.
백오십 도요.
음, 육십, 구십이니까 백오십 도거든? 그래서 사인 백팔십 빼기 오십이니까 사인 삼십 몇이야?
이분의 일.
음, 이분의 일 하시면 됩니다.
이분의 일이요.
음, 답 쓰시고요. 그 다음에 이백십 번 할게. 이백십 번에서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를 구하여라 라고 했어. 그치? 그럼 이 사각형의 넓이는 지금 어떻게 구해야 될까?
보조선 하나 그으면 돼요.
음, 일단 이렇게 보조선 그려가지고 구십 도 만들면은 일 대 일 대 루트 이란 말이야. 그럼 이 길이랑 이 길이가 몇일까?
육이요.
육이요.
음, 육이야, 육. 여기 육, 육. 이렇게 구하고, 그치?
팔.
그 다음에 어디가 또 나와 있냐? 삼십 도.
보조선
전체가 십사, 여기가 십, 어, 맞아. 이만큼이 십사라고 나와 있으니까 이제 이 길이 팔 하면은 여기 에이씨의 길이는 뭐가 돼?
십이요.
음, 피타 쓰면은 십이 돼. 그러면은 어, 이 전체 에이비씨디의 넓이는 에이비씨 넓이랑 에이씨디 넓이 더하는 거야. 에이비씨 넓이 더하기 에이씨디 그럼 에이비씨 넓이는 뭐 여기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해도 되고, 아니면은 이분의 일 곱하기 육 루트 이 곱하기 십사, 어, 십사 곱하기 사인 사십오 이렇게 해도 돼. 둘 중에 아무거나 상관없어. 그지? 이렇게 밑변하고 높이가 자연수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삼각형은 이분의 일 곱하기 음, 십 곱하기 육 곱하기 사인 삼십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사인 삼십 이분의 일 답 쓰세요.
육십칠.
그럼 넘겨서 이백이십일 번 넘겨봐. 삼십육 쪽에 이백이십일 번에 지면으로부터 높이가 백이십 미터인 전망대에서 직선 도로를 일 점 오 한 속도, 속력으로 달리는 자동차가 내려다보고 있대. 그럼 자동차가 B 지점에 있을 때 전망대에서 자동차 내려본 각이 육십 도고 십 초 후에 A 지점에 가 있었는데 각도 사십오 도래. 자동차의 속력은 몇 미터 per second인가? 속력 미터 per second이 이렇게 나왔으면은 초속 말하는 거야. 일 초에 몇 미터인지 그거 물어보는 거야. 초속이야. 그래서 일단 봐봐. 이거 여기가 십 초라고 했는데 요 A랑 B 사이에 시간이 십 초? 그럼 여기 거리. 거리가 몇 미터인지 구하면은 여기에 속력을 구할 수 있거든? 이 거리를 구해야 돼. 그럼 이거 자 봐봐. 이렇게 해가지고 만약에 얘를, 얘가 지금 둔각 삼각형이잖아. 그치? 그럼 둔각 삼각형이라고 놓고 여기 높이, 높이 백이십 구하는 식을 쓰는 거야. 여기 길이를 x라고 놔볼게. 에이비의 길이를 x. 원래는 여기 밑변이 나와 있고 여기 높이 구하는 식 쓰는 거였잖아. 그지? 근데 거꾸로 써본다고. 그러면 이렇게 식 어떻게 돼? 봐. 탄젠트 여기 사십오. 그지? 탄젠트 사십오 빼기 탄젠트 이 각도 몇 도?
삼십 도요.
여기가 삼십 도거든? 탄젠트 삼십 분의 x 해가지고 이게 높이 백이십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거든? 그럼 x는
Y.
응. 이거 곱하기 백이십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야. 그지? 그래서 이거 곱하기 얘 일, 얘 삼분의 루트 삼. 이게 이거 쓴 거야? 그지? X 구하려면은 이거 지금 쓰지 마. 연필 내려. 다 듣고 써. 다 듣고 써. 응. 여기 높이 백이십 구하는 식을 쓴 건데, 그지? 응. X 구하려면은 이거 곱하기 백이십이야. 그래서 백이십 쓴 거고 이게 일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삼. 그래서 X가 뭐야?
백이십 마이너스 사 루트 삼.
응.
사십 루트 삼.
사십 루트 삼. 지금 이게 그러면은 여기 미터니까 여기도 미터야. 거리야. A랑 A 자동차, B 자동차 사이의 거리가 이만큼이야. 그지? 근데 시간이 문제에서 십 초라 그랬지. 그지?
네. 나누기 십. 나누기 십.
시간 나온 게 맞지?
네.
그지? 속력 구하라 그랬어. 속력 어떻게 구하는데?
시간분의 거리요.
시간분의 거리요.
그치? 시간분의 거리. 그래서 십 분의 이거니까 그러면은 십이 빼기 사 루트 삼 미터 per second 이렇게 속력 나오는 거 쓰세요.
십이 사 루트 삼.
얘는 좀 어려워서 내가 답까지 구해줬어. 그래서 여기, 여기 두 개 지워도 돼? 백팔십일, 백팔십오 지운다. 그럼 이백이십이 번. 이백이십이 번에서 가장 긴 대각선의 길이가 이십 센티미터인 정 십이각형의 넓이는 했어. 그지? 모양이 좀 이상한데 그냥 봐. <laughs> 그림을 못 그리겠어. 모양이 이상해. 아, 이거 정 십이각형이면은 얘를 다 쪼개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다 쪼개. 대각선을 그려가지고 다 쪼개면은 음. 저 지금 여기 이십 센티미터는 지름이야. 지름이 있지? 그럼 반지름은 십 센티미터겠고, 그럼 이 삼각형이 몇 개 있을까?
열두 개.
어, 정십이각형이면 열두 개야. 뭐 정십각형이면 열 개인 거고 무조건. 그러면은 자, 여기 반지름 십, 여기도 십, 그지? 그 다음에 여기 중심각 요 하나의 각이 음, 삼백육십 나누기 십이 하면 되는 거야.
삼십 도.
삼십 도야. 그래서 요 삼각형 한 개의 넓이 곱하기 십이 하면 정십이각형의 넓이인 거야. 이거 다 요 하나씩 넓이 다 똑같아 얘들아. 그래서 이런 넓이 구하라고 했으면 쪼개가지고 구하는 거야 무조건. 그러면은 식이 뭐야? 이분의 일 곱하기 어 여기 십 곱하기 십 곱하기
십. 이분의 일.
음, 사인, 어, 사인 삼십이니까 이분의 일이잖아. 이게 몇 개?
열두 개.
응, 열두 개 곱하기 십이. 식 쓰고 답 구하세요.
실력 없나요?
음. 다 썼어 얘들아? 그 다음 넘겨서 삼십구 쪽에 실력어 문제 네 개. 이백사십삼 번에서 음, 폭이 각각 사 센티미터랑 삼 센티미터인 두 종이 테이프 겹쳐 있을 때 겹쳐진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라고 했어. 그치? 그럼 이거 음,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니까 평행사변형이야. 그러니까 여기 평행사변형 넓이 구하는 거야. 근데 지금 여기 사 센티미터라고 했는데 여기서 이렇게 수선 내리면은 그치? 여기가 사 센티미터. 근데 여기 사십오 도니까 수선 내리면은 사십오, 사십오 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일 대 일 대 루트 이야. 응. 선생님 설명할 때 앞에 봐라. 집중해라.
네.
여기가 사, 그 다음에 그럼 이 길이가 사 루트 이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치? 그치? 그 다음에 그럼 여기는 여기도 여기 사십오 도에 막꼭지각이니까 여기도 사십오 도야. 그 다음에 여기 수선 내려. 아이고. 여기 수선 내려. 그럼 얘도 여기 사십오, 음, 사십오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 삼, 이 길이도 삼, 그럼 이 길이 몇이야?
삼 루트 이요.
음, 삼 루트 이. 그치? 그래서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삼 루트 이 곱하기 사 루트 이 곱하기 사인 사십오요.
음.
삼 루트 이 곱하기 사 루트 이 곱하기 맞아. 여기 백삼십오 도인데 여기 옆에 사십오 도니까 사인 사십오 도.
네, 루트 이.
아니면 사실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 만약에 삼 루트 이가 밑변이면은 높이가 사 이렇게 해가지고 삼 루트 이 곱하기 사 이렇게 해도 상관은 없어.
이.
근데 두 개의 방법 다 알고 계시고요. 여기 이백삼 하고 칠 지워도 돼? 이백사십사 번. 음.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여기 십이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백이십 도. 그 다음에 여기 이등분선 그랬어. 그래서 에이디의 길이를 구하시오라고 했어. 여기 에이디의 길이를 구하래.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여, 여기 동그라미 하나는 몇 도야?
육십 도요.
응. 여기 육십 도야. 육십 도, 육십 도야. 그럼 여기 에이디의 길이를 X라고 놓은 다음에 에이비디 넓이 더하기 에이씨디 넓이가 에이비씨가 되는 거 그거식 쓰는 거야. 그거식 쓸 거야. 삼각형 두 개 더해서 전체 넓이. 그럼 일단 에이비디의 넓이는 뭐야?
에이디 곱하기 십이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어 맞아.
사인 육십이니까 이분의 십육.
십이 곱하기 X. 그치? 여기 X 그대로 써야 돼. 이 길이 모르니까. 이엑스 곱하기 사인 육십.
이분의 삼.
그치? 더하기 다음 에이씨디의 넓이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X 곱하기 얘도 사인 육십.
이분의 삼.
이거는 어떻게 돼? 전체 넓이 이분의 일 곱하기 십이 곱하기 육 곱하기 여기가 백이십 도잖아. 그러면은 사인 백팔십 마이너스 백이십 해야 되는 거지. 그지? 그러면 사인 육십 해야 되는 거야. 그지? 그러면은 또 이분의 루트 삼인 거지?
네.
이렇게. 그래서 정리해서 이거 두 개 더한 거 뭐 몇 루트 x는 몇 이렇게 나와서 x는 몇 이렇게 나오거든. 얘들아. 계산해봐. x는 몇? 여기 지운다. 이백십 번. 내가 풀어준 문제 풀이과정 없으면 다시 풀라고 할 거야. 풀이과정 제대로 써.
이거 계산은 나중에 해. 식만 써놓고. 다음 이백사십오 번. 한 변이 사 센티미터인 정사각형 sin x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어, 얘들아. 그럼 방금 한 거랑 사실 똑같아, 푸는 방법. 일단 이 길이 이, 여기 다 이야. 중점이니까. 그치? 네? 그 다음에 나오는 거 없지? 여기 이렇게 보조선 그려야 돼. 보조선 그릴 거야. 그치? 그러면은 이 전체 A, B, C, D의 넓이는 몇이야?
십육이요, 십육.
음. 십육. 그치? 여기 넓이는? 이 삼각형
이 루트 이.
사. 그치? 여기 넓이 이, 여기도 사지.
여기 이요.
그치? 그럼 에이엠엔의 넓이는 몇이야?
육이요, 육.
그치? 음, 십, 맞아 맞아.
아.
십, 십육에서 사, 사, 이 빼니까 육이잖아. 그치? 그러면은 자, 봐봐. 다시 이 길이가 몇일까? 에이엠의 길이?
여기 이 루트 삼이요.
음. 여기가 구십 도니까 피타 써가지고, 그치? 이, 사, 십육 더하기 사니까 이십, 이 루트 오. 여기도 이, 여기 사니까 이 길이도 이 루트 오란 말이야. 그치? 그럼 이 삼각형 넓이 구하는 식 쓰는 거야. 지금 쓰지 마. 들어라. 설명 들어. 에이엠엔의 넓이 구하는 식이 이분의 일 곱하기 이 루트 오 곱하기 이 루트 오. 그치? 이 루트 오 곱하기 이 루트 오 곱하기 sin x. 아이고. 해가지고 그게 넓이 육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거든? 그래서 이거 정, 이 식 정리해서 그럼 sin x는 몇인지 쓰면 답이야. 써, 풀이 과정 써. sin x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지? 여기 지운다. 이백이십일 번.
이백사십육 번 할게. 얘도 설명 듣고 써. 앞에 봐. 세 도형의 넓이가 모두 같을 때 선분 A 대 B 대 C는 물어봤어. 그럼 일단 이거 넓이 구하는 식 쓸 거야. 얘 넓이는
이분의 일 A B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삼십.
A, B 다시 곱하기 사인, 어, 삼, 사인 삼십이니까 이분의 일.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그럼 사분의 일 에이비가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얘 넓이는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아니지. 평행사 변형이잖아.
아, 그냥 그냥 에이비.
아, 그러면 이분의 루트 이.
A, B 음, 곱하기 어, 사인 사십오니까 어, 이분의 루트 이 A, B.
아이고, 이분의 루트 이.
그 다음 얘는
이분의 일 에이씨 이분의 루트 삼이요.
이분의 일 에이씨 응, 곱하기 사인 육십. 그지? 그럼 사분의 루트 삼 에이씨 이렇게 나왔잖아. 세 개의 넓이가 다 같다 그랬어.
네.
그럼 같다 같다 이렇게 써. 그 다음에 에이비 맞나? 똑같나 두 개가? 여기 잘못 썼다.
비씨요, 비씨.
<laughs> 그지? 뭔가 이상했어. 비씨. 여기 비씨로 바꿀게. 비씨. 그럼 봐봐. 일단 이렇게 둘, 이렇게 둘을 보면은 이렇게 둘에서 둘이 같다 하면은 똑같이 B 들어가니까 B 지워. B 지우고 양변에 사를 곱하면은 A는 이 루트 이 C 이렇게 나오거든? 그치? 그 다음에 B랑 C. 얘랑 얘랑 같다 해볼게. 이게 얘랑 얘랑 같다 이렇게 보면은 얘는 어, A가 똑같으니까 A를 A가 사라지고 양변에 사를 곱하면 B는 루트 삼 씨 이렇게 되거든?
B, A 사라지고 B는 루트 삼.
그럼 지금 A 대 B 대 C를 물어봤거든? 그럼 여기 A가 이거랑 같잖아. 그럼 A 자리에다가 이 루트 이 씨를 집어넣고 B 자리에다가는 이거 집어넣는 거야. 루트 삼 씨를 집어넣고 C는 그대로 C 써. 근데 C가 다 똑같이 들어가잖아. 그러면은 C 다 사라지거든? 그러면은 이 루트 이 대 루트 삼 대 일 이렇게 숫자만 넣으면 되거든? 얘들아?
네.
지금 몇 번이야?
오 번이요.
오 번이거든? 그지? 얘 선생님이 다 구해줬으니까 풀이과정을 잘 쓰세요. 여기서부터 써. 넓이는 넓이는 하고 여기서부터.